안녕하세요. 발칙한 이야기의 노쌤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발칙한 것들이 우리 고객님의 발을 괴롭히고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 정도 느낌이에요. 지금 괜찮으시죠? 아프세요? 약간 느낌 있으세요? 이제 조금 아프세요?
아니요. 어디는 아프고 어디는 안 아프고.
<laughs> 그쵸? 어디 살짝씩 시큰시큰 하시죠?
네.
이 안에 지금 보시면은 균이 되게 눅눅하게 올라와 있어요.
네.
발에 두껍게 균이 올라오는데 안쪽이 이미 박리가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습해지면 이렇게 눅눅하게 균이 올라오거든요. 그런 부분들은 제거할 때 살짝 아프실 수 있죠. 혹시 여기 지금 괜찮으세요?
네.
발을 막 씻고 오셨나요, 고객님?
네, 맞아요.
아, 그래서 더 조금 습한가 봐요.
아,
여기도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.
네.
약간 아프세요?
아니요, 많이는 아닌데 좀 괜찮아요.
약간 시큰시큰 느낌이 있으시죠?
네.
통증이 느껴지고 하는 이유는 발톱에만 균이 있는 게 아니라 균이 피부층까지 같이 침투가 되어 있어서 그렇거든요. 그래서 발톱에만 균이 있으면은 제거할 때 아프지도 않고 피부까지 같이 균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갈아낼 때 결국에는 안쪽 피부까지 같이 탈각이 되거든요.
아, 네네.
그러면은 약간 통증이 있으시고, 근데 고객님이 제품 관리 신경 써서 잘 해주시면은 그 균들이 다시 발톱 쪽으로 올라올 거거든요.
음,
이제 그때는 조금 괜찮아지실 거예요.
네.
여기 지금 어떠세요?
괜찮아요.
아프세요?
아니요, 참을만 해요.
<laughs> 너무 많이 안 참으셔도 괜찮아요. 지금 발이 좀 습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만약에 발 씻고 오시게 되면은 드라이기나 선풍기 바람으로 조금 건조해 주시는 게 좋고요.
네. 네. 네.
그렇게 건조된 상태에서 제거하면은 아마 제거하는 게 조금 덜 아프실 거예요.
음,
지금은 좀 많이 밀리는 상태거든요, 균이. 그래서 완전 깊이까지 제거하는 게 오히려 더 아프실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표면 정리하고 나중에 다시 올라오는 균들 또 다시 제거하고 이렇게 할게요. 무좀이 고객님도 어디선가 옮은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어디선가 무좀균에 감염이 돼서 내가 발톱에 상처가 생겼다거나 아니면 면역력이 떨어졌다거나 하는 환경에 의해 균이 조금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됐을 때 얘네가 확 증식을 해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고객님은 양쪽 엄지가 가장 심하지만 열발톱이 전부 균을 가지고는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
네.
근데 이제 그냥 정도의 차이, 어디가 조금 더 심하고 어디가 조금 덜 심하고 정도의 차이니까 항상 열발톱 같이 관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.
네. 네.
그리고 균이 있으면은 발톱 자라는 속도가 살짝 더뎌지거든요.
네.
그래서 4주 간격으로 방문하실 때 발톱이 막 엄청 자라지는 않을 텐데
음,
혹시라도 너무 불편하시면은 자르셔도 되지만 불편하지 않으시면은 그냥 오셔도 되거든요.
네. 아, 네네.
발톱 안 자르고 오히려 저희가 발톱 자라는 속도 볼 수 있어서 안 자르고 오시는 게 더 좋아요.
네네.
저희가 정리해드리니까 그냥 오셔도 돼요. 소지들은 엄지에 비해 압력을 덜 받아서 내성이어도 약간 통증을 잘 못 느껴요.
음, 네.
염증이 생겨도 통증을 잘 못 느끼고요.
음.